지금이 MiCreator 마이크 소리거든요. 안녕하십니까. 기어라운지 마이크 체험단 신청을 했습니다. 왜 했냐면요, 간소화된 장비로 좋은 음질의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했거든요. Austrian Audio의 더라는 마이크입니다.
MiCreator.
사용 방법은요, 지금이
MiCreator.
마이크 소리거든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걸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C타입 단자를 가지고 있는 노트북, 피씨, 태블릿, 핸드폰 다 됩니다. 그냥 연결만 하면 바로 마이크로 인식을 하거든요. 뭐 노트북이나 피씨에 연결하면은 개인 방송이나 뭐 메신저 마이크, 뭐 게임 마이크, 회의 마이크 그런 거는 뭐 당연히 쓸 수 있고요. 오인페처럼 사용하는 방법. 설정, 오디오, 입력기기, 끝. 근데 제가 주목한 거는 이 핸드폰에 연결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끌렸어요. 저 같은 경우는 공연을 하러 가게 되면 어떻게든 영상을 남겨서 유튜브 채널에 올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핸드폰으로 놓고 찍자니 요새 유튜브에 음악 관련 컨텐츠들이 얼마나 고퀄리티인데 잘 손이 안 가고 듣기 어렵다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그치만 그렇다고 해서 현장에 가가지고 뭐 녹음 장비를 다 대고 이럴 수 있는 상황도 아니란 말이죠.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던 와중에 이 마이크를 알게 된 거죠. 네, 마침 이번에 공연이 좀 있어가지고 가져가서 사용해 봤는데 첫 사용이다 보니까 뭐 제가 막 현장 막 라이브 녹음 이런 것도 경험이 없어가지고 좀 아쉬운 점이 많아요. 어, 이 마이크가 가까이 배치하면 어, 목소리만 중점적으로, 그러니까 일정 거리는 중점적으로 좀 빨아들이는 것 같고, 좀만 멀리 가도 이 공간의 소리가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콘트라는 조금 더 가까이 될걸. 네, 괜히 뭐 나댄다고 다른 마이크랑 같이 듣냐고 <laughs> 그랬는데 좀 가까이 됐으면 더 잘 됐을 것 같고, 기타는 기타에 대지 말고 기타 앰프에다 좀 가까이 대볼 걸. 그럼 영상이랑 앰프 마이킹을 바로 한 게 되니까요. 그게 좀 아쉬웠어요.
어, 저처럼 사용하시려면은 기본으로 증정되는 케이블 말고 좀 굉장히 긴 걸 좀 사야겠죠, 당연히. 뭐 다른 케이블도 호환이 됩니다. 어쨌든 솔로나 듀오로 활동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satellite라고 해가지고 하나 더 연결을 할 수 있거든요. 뭐 기타랑 베이스랑 듀오로 한다. 하나는 기타 앰프, 하나는 베이스, 이렇게 딱 대고 하면 후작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보정도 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물론 스테레오로 저절로 되니까 그거 그냥 몇 번 만지면 바로 모노로 시킬 수 있으니까 밴드를 촬영한다고 해도 어, 이 마이크를 satellite랑 스테레오로 잘 배치만 하면 그냥 찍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음질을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마이크가 굉장히 큰 소리도 수음을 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다른 방법으로는 팟캐스트나 뭐 인터뷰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출장 가서 누굴 인터뷰한다던가 그럴 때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팟캐스트 하시는 분들이 에스엠 세븐 비에다가 오인페에다가 피씨에다가 피씨캠에다가 오비에스 이렇게 해가지고 막 녹화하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핸드폰에 요거 하나만 <laughs> 있으면 사실 가능할 것 같다. 이거 satellite 켜서요. 왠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팟캐스트 같은 거 그냥 핸드마이크 써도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외적인 게 좀 있잖아요. 핸드마이크 그냥 팟캐스트 이렇게 놓으면 조금 좀 그런 것 같더라고. 그래서 좀 에스엠 세븐비를 더 쓰는 게 아닐까. 근데 이 Austrian Audio 외관도 굉장히 훌륭하죠. 내가 하는 일에 기가 막히게 활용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좀 구매를 고려해봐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로 솔로 악기 하시면서 공연하시는 분들, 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직접적으로 정말 활용할 수 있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아서 나온 결과고, 이게 굉장히 다양한 기능이 있거든요. 뭐 악기도 막 녹음 받을 수 있고, 어, satellite 말고 다른 마이크도 받을 수 있고, 모니터도 돼요. 뭐 헤드폰 쓰고. 근데 뭐 그런 다양한 기능들을 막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좋다 이게 아니고, 진짜 쓰는 사람들은 어 이럴 때 쓰면 편하겠다 이런 분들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해봤고, 핸드폰에 연결해서 이런 콘덴서 마이크를 쓸 수 있다는 게 어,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Austrian Audio의 체험단 리뷰 한번 해봤고요.
MiCreator.
하나 구매해가지고 정말 쓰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호호. 구성품입니다. 본체고요. 이거는 그냥 패션이에요. 티에스 기타를 입력이 가능해요. 케이블, 마이크 스탠드 그 크기에 맞춰서 나온 아답터고, 카메라 스탠드에도 넣을 수 있고 마이크 스탠드에도 넣을 수 있다. 카메라 스탠드는 이거 없이 그냥 넣으면 되는 거고요. 설명서 그냥, 그리고 파우치 스티커. 요게 input level이에요. 말하는 거는 크게 받는 게 좋더라고요. 크게 받고. 근데 뭐 스피커에다 막 갖다 댈 거다. 그러면 low. 이렇게 하면은 낮게 수음이 되고, 이걸로 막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다. 이 헤드폰에 연결해서 라이브 방송할 수 있잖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mute를 해야 된다. 그러면 안 들려, 안 들렸죠? <laughs> 그리고 뒤편은 이거는 이제 satellite나 다른 마이크나 뭐 기타를 받았을 때 high low를 결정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헤드폰을 연결해서 모니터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input level 조절이 아니라 모니터 조절이에요. 모니터가 작아지고 커지고, 이렇게 누르면 뒤에 거 다른 악기들을 in을 했을 때 이 모니터 볼륨.